10위 루미큐브 클래식입니다. 이 숫자 콤보를 맞추는 재미가 상당합니다. 이게. 9위 라스베가스입니다. 캠핑을 가거나 혹은 해외에 가시는 분들 라스베가스 가져가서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8위 달무티입니다. 부려먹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 꼭 한번 해볼 만한 게임이니까 추천드리고, 물론 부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. 7위 구룡투입니다. 구룡투는 사실 5년 전에 출시를 했던 게임입니다. 최근에 이제 몇 가지가 개선돼서 재출시를 하게 됐는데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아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. 6위 사보타지입니다. 금을 차지하기 위한 난쟁이들의 혈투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5위 잭슨임트 황소남작입니다. 잭슨임트의 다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, 기본적인 규칙은 같지만 색다른 재미를 제공하기 때문에 잭슨임트 황소남작으로 게임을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4위 스플렌더입니다. 주변에 결혼하시는 분들한테 스플렌더 대결을 추천드렸는데 자녀도 낳고 해서 스플렌더를 즐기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개인적으로 있습니다. 3위 봄버스터즈입니다. 게임을 한 번만 한 분은 없는 것 같아요. 한 번 시작하신 분은 시나리오를 이미 진행하고 계십니다. 2위는 아그리콜라 확장 동네 라이벌 덱입니다. 저는 아그리콜라를 할 때마다 소를 많이 거느린 텍사스 목장주 같은 플레이어가 되고 싶었었는데 승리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이번 확장은 직업과 보조 설비를 더 다양하게 해주는 카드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. 부모님 카드 미니 확장이 들어있습니다. 대망의 1위 버건디의 성입니다. 이 버건디의 성이 계속 해도 해도 점수를 얻는 루트가 매번 달랐고 다음 게임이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. 이런 명작 게임이 의뢰 그렇듯이 한 판으로는 부족하다.